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원텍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원텍이 오늘 시가 미친 듯이 떨어진 다음부터, 자, 장중고가 한번 제대로 찍어준 다음부터 다시 한번 종가상은 밑으로 시가 아래로 마감을 했는데요. 자, 마이너스 22%입니다. 야, 밑에서부터 쭉 가지고 계시면서 장기적으로 좀 괜찮다라고 예상하시면서 장기 투자하셨던 분들도 꽤 많이 놀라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시작이다. 괜찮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 그리고 왜 떨어졌는지, 왜 괜찮은지, 자, 앞으로 더욱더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춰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볼게요. 우선 원텍이 떨어진 이유가 무엇이냐? 뉴스 먼저 같이 보시자면요. 자, 이런 뉴스거든요. 자, 자회사 매출 인식 차이 감안해도 어닝 쇼크가 났다라는 거예요. 1분기 매출이 지금 226억, 영업이익이 66억으로 한 90억 정도는 예상했거든요. 90억 정도 예상하고 지금 최근에 이제 화장품 관련주들이 막 280% 막 영업이익 상승부터 시작해가지고 100% 상승 그런 분야도 많기 때문에 그래도 원텍 5에서 10% 정도로 기본은 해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무려 마이너스 30%가 넘는 어닝쇼크로 인해가지고 어마어마한 하락 기록하게 된 겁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시자면 이번 어닝쇼크의 실적 부진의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이다? 즉 자회사 해외 법인의 매출 인식 시점의 차이로 지금 거의 한 50억 정도가 이제 다음 매출에 이제 인식이 돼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최근에는 실적이 나오면 그 실적을 기준으로 해서 근거 삼아서 수급으로 올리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최근 같은 경우는 당연히 그 반대로 실적이 안 좋게 나온다면 추가적으로 이 매출치를 고려하더라도 당분간은 하방 압력이 좀 있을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아는 거 결국은 돌아온다. 결국은 항상 주가는 평균을 맞출 수밖에 없고 지금 당장의 잘못된 매출표로 인해 가지고 마이너스 50억의 매출 차이 일어났다 하더라도 점진적으로는 다시 한번 회복을 시켜줄 것이라 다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보나치를 본다 하더라도 최근에 고가권 기준으로 해가지고 0.236 구간, 0.236 구간도 지금 밑으로 하방 깨주면서 이 8,500원 라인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라인대를 지금 강력한, 강력한 거래대금과 함께 빠졌다는 거 우선 추세적으로 굉장히 악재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결국은 우리가 대응하기 나름에 따라서 차츰차츰 올라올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너무 급작스러운 바닥에서 물타기는 좀 조심하시되 바닥이 좀 잡히는 거 확인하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대응 잘 하신다면 얼마든지 자, 본전 탈출, 수익 탈출 가능할 것이라 보여지거든요. 자, 여기에 대해서 수급 분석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CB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바닥이 좀 잡힐 때까지 좀 봐야 되는 이유가, 자, 외인 기관 할 것 쌍끌이 매도를 했습니다. 더군다나 연기금 쪽에서 생각보다 많은 매도량을 던졌거든요. 지금 44만 주 던지고 사모펀드 쪽에서도 무려 37만 주나 던졌어요. 아무래도 당분간은 조금 하락세가 계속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기관 쪽에서도 지금 눈치를 채고 가져간 것이고요. 하지만 최근에 금투 쪽에서도 많은 물량 가져온 만큼, 그리고 보험 쪽에서 22만 주 나갔다 하더라도 아직 쌓아온 물량들이 많거든요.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들어온 물량들이 나갔다는 거지 기존에 가지고 있던 물량들도 많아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오히려 바닥이 잡히면 밑에서 끌어올리는 그런 수급들도 들어올 수 있으니까 우리가 그런 부분 잘 살피셔야 되겠는데요. 특히나 다음 매출 관련된 영업실적이란 매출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 우선 6개월선이 좀 중요하겠죠. 6개월선 기준으로 빠지면서 아래를 향해 달려올 것이니까 우리 기간 조정 통해서 이러한 구간들 잘 지지받아주면서 이동평균선 다시 한번 돌파해 주는지, 1년 이동평균선과 6개월 이동평균선, 장기 이동평균선들을 조금 유심히 잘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단기적으로는 확실히 깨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이런 바닥권 어떤 식으로 그림 그려주면서 아직 밑에 있는 2년 이동평균선도 있는데요. 자, 여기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 평단가를 어느 구간에 맞추느냐, 자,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개인적인 대응이 정말 중요한 바로 이때 원텍의 추가적인 재료, 이슈, 그리고 각 지지저항 평단가에 따른 대응 방법에 대해서 전부 싹 다 적어놨으니까 모두 꼭 받아가셔가지고 대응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